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잠언 1장입니다. 959. 의진이 찾았습니까?
네, 찾았습니다. 뭐야.
잠언 1장 1절에서 6절까지 교독하겠습니다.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이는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명철의 말씀을 깨닫게 하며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잠언과 비유와 지혜 있는 자의 말과 그 오묘한 말을 깨달으리라.
아멘. 오늘 잠언은 다윗의 아들 이스라엘 왕 솔로몬의 잠언이라. 솔로몬이 쓴 잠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잠언은 잠오는이 아니라 잠언, 잘 기억해야 됩니다. 자, 잠언 1장 9장까지는 특별히 젊은이에게 지혜로운 삶을 교훈하기 위한 목적으로 쓰여졌습니다. 특별히 오늘 2절 6절까지 잠언을 구체적으로 기록한 주요 목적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4절 말씀 우리 다시 한 번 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에게 지식과 근신함을 주기 위한 것이니. 네. 이 4절 말씀은 경험이 없고 유혹받기 쉬운 미숙한 사람들에게 삶의 지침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옳고 바른 규범으로 지혜를 배우고 청종하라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자, 오진. 젊음이란 이 자체가 사실은 무기이고 재산입니다. 젊음 자체가 무기이고 재산이다. 아직 의진이는 20대이기 때문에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50이 넘어보면 아, 정말 젊음이란 게 보물이고 젊음이 재산이고 젊음이 특권이구나.
젊다는 것은 기회가 엄청나게 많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반면에 아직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유혹받기 쉽고 여러 가지로 실수를 많이 합니다. 그래도 괜찮아요. 젊다는 것은 실수할 특권도 있습니다. 실수하면 다시 안 하면 됩니다. 그런데 60이 되어서도 계속 실수하고 갈팡질팡하면 그것은 참 문제이겠죠. 솔로몬의 잠언은 젊은이에게 주는 교훈으로서 젊음은 귀하고 복된 일이지만 경험이 부족하기 때문에 유혹을 받기 쉽고 또 잘못된 판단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미숙한 사람들에게 옳고 그름을 분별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잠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자, 이 세상의 모든 존재는 하나님이 제일 원인이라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우리는 그렇게 믿습니다. 잠언은 교육이 있습니다. 잠언이 있는 이유는 교육에 있습니다. 특별히 2절에서 지혜와 훈계를 알게 하며 그랬는데 여기서 훈계는 무엇입니까? 훈계는 꼰대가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절대로. 너무 우리는 세대론에 빠져가지고 나이 많은 사람이 얘기하면 다 꼰대 소리로 그렇게 들으면 안 됩니다. 마치 훈계는 꼰대가 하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여기서 훈계한다는 것은 교정하다, 응징하다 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지혜는 이론적 개념입니다. 훈계는 뭡니까? 실천적인 것을 부각시키는 말입니다. 왜 훈계를 합니까? 그 사람의 잘못된 것을 교정하고 또 응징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훈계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삶을 좀 더 하나님 자녀답게 살 수 있도록 교정하고 때로는 응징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바로 교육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제일 원인이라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사실은 잠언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은 사람에게는 아무리 하나님이 위대하시고 하나님이 천지 만물을 창조했다고 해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잠언은 적어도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받아들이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잠언 교육은 지속적인 훈련을 포함하며 궁극적으로 올바른 성품과 인격을 형성하는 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교육도 지속적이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항상 지속적이고 훈련이 있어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잠언을 통하여서 우리의 올바른 성품과 인격을 형성하는 데 지침이 될 수 있는 그러한 말씀이 바로 잠언입니다. 구체적으로 이것은 사람을 교육하여 지혜를 깨치게 하고 슬기로운 가르침을 깨닫게 하려는 것이며 교육으로 사람을 깨우쳐 무엇이 옳고 바르며 떳떳한지 헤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 말은 3절에 나오는 말씀과 같은 내용입니다. 자, 3절 말씀 우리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잠언의 교육의 목적은 3절에 구체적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할 일에 대하여 우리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지혜를 알게 한다 그랬습니다. 지혜를 알게 한다. 지혜는 원어에서 호크마라고 그럽니다. 이 호크마는 판단력, 굳셈, 민첩함 등을 의미하는 하캄에서 유래된 말입니다. 지혜를 통하여서 우리는 정확한 판단을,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우리 마음이 더욱더 굳세게 되고 민첩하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우리에게 지혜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이 지혜는 모든 삶의 전반에 걸쳐 적용되는 모든 측면의 지혜를 포괄적으로 일컫는 말이 바로 호크마입니다. 바로 이 지혜, 이 지혜를 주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바로 여호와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하게 알아야 됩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믿고 받아들일 때에 우리는 더욱더 지혜롭게 된다는 것이죠. 6절 말씀, 2장 6절. 자, 2장 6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2장 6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네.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바로 하나님께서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지혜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혜는 오직 여호와께로부터 오는 것인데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성경에서는 지혜의 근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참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기본이다라는 것이죠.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는 이 명제는 지식의 목적이 여호와를 경외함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지식의 옳고 그름의 척도가 곧 여호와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떠나서는 지식에 대한 그 어떤 논의나 논쟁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주적 창조주이시고 우주의 통치자라는 사실에 근거한 그러한 말씀입니다. 우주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께서 세우신 질서에 근거해 있는 지식만이 유일한 판단의 척도가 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삶의 척도가 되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때문에 사회에서 만든 법도 지켜야 되지만 더 잘 지켜야 되는 것은 하나님의 법인 하나님의 말씀을 더 잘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법적으로 봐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그러나 하나님 말씀에 봐서는 문제가 있다. 그러면 돌이켜야 되는 것이죠.
피조물인 인간은 하나님의 질서에 순종해야 하며 그 질서를 제정하신 인격적 존재인 하나님을 인정하고 순종하는 것이 지식의 첫 번째 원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이것이 지식의 첫 원리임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전도서 12장 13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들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의 명령을 지키는 것. 이것이 모든 사람의 본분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지켜야 될 본분인 것이죠. 그리고 예레미야 29장 11절에서 말씀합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지혜는 우리에게 평안을 준다고 말씀합니다. 또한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바울은 고린도전서 1장 22절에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니. 그리고 이어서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떠나서는 하나님의 지혜에 이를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성품을 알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알아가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이 누구인지 잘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창조와 목적에 부합하는 존재로 만들어줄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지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 가운데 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잠언의 목적 2절에서 아까 읽었죠. 훈계를 알게 3절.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공의롭게와 정의롭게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람들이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자는 말을 많이 하곤 합니다. 정의로운 사회, 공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사실 구호만 있을 뿐 실제로 잘 되지 않습니다. 사실 우리가 말하는 이 정의는 아주 상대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정의는 시대에 따라, 국가에 따라, 사회에 따라 정의는 굉장히 상대적이고 가변적이라는 것입니다. 가변적이 뭔지 알죠? 네, 변할 수 있다. 상당히 변한다는 거죠. 반면에 공의는 이 공의는 공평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공평. 법원에 있죠. 어떤 사람이 저울을 들고 있습니다. 여기 똑같이 평균적으로. 누구든지 법 앞에서 공평하다라는 뜻이죠. 그런데 그것이 잘 적용되지 않습니다. 사실 공평은 사사로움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 사는 세상에서 이 공평이 제대로 작동이 되겠습니까? 사사로움이 없겠습니까? 공평한 사회를 우리가 추구하지만 대부분 보면은 사사로움이 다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실 이 세상에는 공의를 이루는 것은 불가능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좀 더 공의에 가깝게 갈 수 있도록 노력할 뿐입니다. 오직 공의로우신 분, 공평하신 분은 하나님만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공의로운 하나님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바로 잠언을 통하여 하나님은 공평하신 분임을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잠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것, 3절에서 정직하게 행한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정직함을 위하여 잠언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이 정직함을 떳떳함으로 번역해 놓았습니다. 정직하게 살아가는 것은 바로 떳떳하게 살아가는 것으로 바꾸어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정직하지 못할 때, 떳떳하게 살아가지 못할 때가 있잖아요. 아내는 남편에게, 또 자식은 부모님께 서로 정직하지 못하면 늘 떳떳하게 살아가지 못합니다.
정직은 인간관계에 있어서 외적인 태도를 가리키는 공평과 대조적으로 인간 내면의 상태, 즉 올바르고 고상한 행동을 취하려는 마음가짐을 뜻합니다. 올바르고 고상한 행동을 취하려는 마음가짐. 이것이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그냥 서로 거짓말하고 속이고 나쁜 짓 하고 그렇게 해서 사회가 병들어가는 것이죠. 사실은 정치인들이 이 사회를 만들어갈 때에 정직한 사람이 행복한 세상, 정직한 사람이 떳떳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드는 의무가 정치인들에게 사실은 있거든요. 그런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공정한 사회, 평등한 사회를 부르짖으면서 어떤 면에서는 그 부르짖는 사람들이 정직하지 못하고 거짓말하고 공평하지 못하는 것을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가 친구들끼리 말할 때 이런 말을 주로 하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있잖아, 솔직히 말하면, 이런 표현을 많이 합니다. 앞서도 얘기했지만 사실 정의로운 사회는 정직한 사람이 잘 사는 사회입니다. 그런데 우리 사회는 그렇지 못한 것이 많이 있습니다. 얼마나 거짓이 판을 치는지 모릅니다. 이제는 정말 거짓말하지 않는 사람이 드물 정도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직한 사람이 행복한 그런 사회를 만드는데 노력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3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행한 일에 대하여 훈계를 받게 하며.
네, 거기 보면 훈계를 받게 한다, 받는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받으며 그에 따라 의롭고 공평하게 정직하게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조금 전에 보았던 받다라는 말, 이 말은 지적인 받아들임과 실천이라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냥 받고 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받고 실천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자세, 받는 사람의 자세이죠. 그냥 받기만 하고 실천하지 못한다면 지혜롭고 공의롭고 정의롭게 정직한 이런 삶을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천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이럴 때 우리는 지혜롭게, 공평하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살 수 있는 토대를 이룰 수 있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살아가도록 솔로몬의 잠언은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특별히 젊은이들을 위해서. 어릴 때부터, 젊었을 때부터 계속 거짓말하고 속이고 사기치고 이런 것만 배우면 이 사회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가 얼마 전에도 그 사실을 잘 보았잖아요. 자기 아버지도 사기쳐가지고 감옥 가 있고, 그 딸도 가짜 행세해가지고 사기쳐가지고 검찰에 붙들려가는 것을 보지 않았습니까? 어릴 때부터 거짓말하고 사기치고 정직하지 못한 것을 본받을 때 앞으로 10년, 20년, 30년에 우리 사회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검찰공화국이 아니라 사기공화국. 얼마나 비참합니까? 우리는 절대로 잘못된 것을 배울 필요는 없습니다. 우리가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에 어떻게 됩니까? 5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네, 지혜 있는 자는 듣고 학식이 더할 것이요. 지혜 있는 자. 우리 이미 예수 믿는 우리들을 지혜 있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혜 있는 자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더 지혜롭게 되고, 그리고 명철한 자는 지략을 얻을 것이라, 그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수용하고 실천할 때에 더욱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 총명해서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잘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Good life. 잠언은 사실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들을 교육시키는 데 목적이 있고, 그 교육의 재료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뭐죠? Good life. 우리가 정말 좋은 삶을 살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물론 예수 믿고 천국 가는 것도 우선순위겠지만, 그러나 이 땅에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여 잘 살아가는 것, 이것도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더 잘 깨닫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우리가 적극적으로 수용하고 받아들이고 실천함으로써 앞으로 남은 우리 모든 삶이 Good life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근원이시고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우리가 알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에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실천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정말 지혜롭게, 공의롭게, 정의롭게, 정직하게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여 도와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러 가지로 부족합니다. 더욱더 하나님의 그 지혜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더욱더 굳세게 되어 하나님 말씀을 적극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자신이 공의롭고 정의롭고 정직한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믿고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